그리고 취소 주문 들어가 볼게요, 이제. 취소 주문. 자, 여기 지금 이분이 지금 필요 없다고 취소를 하셨네요. 네. 근데 이거 취소가, 근데 요거 취소가 가능해요, 만약에 마켓에. 그러면 체크하고 취소 승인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취소를 하면 안 돼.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취소하면 안 돼. 그러면 이제 마켓 들어가서 해야 돼요. 취소하면 안 돼. 마켓 들어가서 마켓에 이미 출고됐다고 체크하시고 송장번호 집어넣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해 주시라. 여기서도 바로 취소 승인이 가능하세요, 사장님들. 자, 그리고 반품, 교환. 이렇게 반품건이 들어오면 수집해서 확인은 하실 수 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반품 교환은 여기서 사장님들 무조건 하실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면 반품건에 대해서 이렇게 내용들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나오고, 네. 하지만 정확하게 귀책 사유가 누구고, 그리고 그래서 누가 배송비를 내고, 그리고 만약에 필요 없어진 변심이면 상관이 없지만 뭐 상품 상세와 틀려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판매자 귀책으로 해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판매자 귀책으로 고객이 한다고 그걸 판매자 귀책으로 변심으로 받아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고객한테 정확한 확인하셔야 되고, 불량이면 불량 사진 받으셔야 되고, 그런 과정을 거치셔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품 교환은 보시기만 하시고요. 이거는 샵마인 내용은 아니지만 반품 교환은 꼭 엑셀에다 사장님들 만들어 놓으세요. 양식에. 엑셀 양식에 월별, 일별로 해서 사장님들이 반품 들어온 건, 교환 들어온 건 다 체크해서 넣어놓으시고 완료되는 것까지 추적해서 넣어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완료 안 된 건들 놓칠 수 있거든요. 왜 놓치냐면 쿠팡 같은 경우 90시간이면은 반품을 완료를 쳐버려요. 그냥 환불을 해주고 반품 완료가 되면 샵마인에서 수집을 아무리 해도 안 보여요. 보통 우리는 반품 요청으로 놓고 수집하잖아요. 반품 완료를 놓고 수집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내가 놓치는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사장님들은 오너클랜에서는 반품을 안 눌렀으니까 그냥 오너클랜에는 만약에 10,000원이면 10,000원 다 줬어요. 근데 쿠팡에서는 반품이 들어왔는데 뭐 주말 끼고 만약에 뭐 연휴 끼고 이래갖고 내가 확인이 늦었어? 그냥 환불을 90일 만에 해줬어. 수집했을 때 반품 요청 수집했을 때 보이지가 않아. 사장님들 사정에 따라서 뭐 일을 못할 수도 있는 거니까 며칠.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놓치는 건이에요. 이래버리면 사장님들은 확인이 안 되니까 무조건 수집해서 들어온 건이나 반품 건들은 사장님 날짜별대로 체크해서 만약에 내가 사장님들이 무슨 사정 때문에 일을 못했어요. 그게 한 뭐 8월 뭐 이렇게 27일부터야. 그럼 이렇게 해서는 전체를 수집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엑셀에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실 필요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마켓 들어가서 그 사유랑 그런 것들은 꼼꼼하게 판매자 귀책인지 구매자 귀책인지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반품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돈 날리시면 진짜 우리 마진 얼마 먹는다고 너무 사장님들 손해가 크시니까 요거는 꼭 꼼꼼하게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통합주문관리 들어갈게요. 통합주문관리가 여기 있습니다. 통합주문관리는 말 그대로 여기 써 있죠. 모든 상품의 주문을 한 화면에서 조회할 수 있어요. 통합주문관리는 어떨 때 쓰냐면 만약에 내가 다팔자에 상품을 등록해놨어요. 그러면 이제 상품을 등록해놓고 품단종은 해요. 품단종을 체크해서. 근데 주문 들어온 거는 나중에 삭제하시면 안 되잖아요. 내가 만약에 10,000개, 쿠팡 10,000개를 다팔자로 등록했어요. 근데 나는 판매 이력 있는 거는 따로 그룹을 빼놔서 삭제하지 않을 거예요. 그때 일일이 쿠팡에 들어가서 W 코드에서 할 수도 있어요. 쿠팡에서도 수집할 수 있지만 여기서 한꺼번에 하실 수도 있어요. 16일부터 30일까지의 주문건들 쿠팡만 체크해서 정상이든 클레임이든 전부 다. 왜냐면 클레임도 주문이 일반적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뭐가 됐든. 수집하기를 눌러봐요. 그러면 주문 들어온 것, 예, 만약에 반품이 된 건이라도 주문 들어온 건 여기 뭐든지 수집이 돼요. 마켓에서도 확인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마켓은 일일이 로그인해서 들어가셔야 되니까 샵마인으로 이렇게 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업무를 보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문 들어왔던 건들이 이렇게 다 나와요. 그쵸? 자, 요것들 체크하셔서 엑셀 양식 다운 받으시면 돼요. 엑셀 파일 생성해 볼게요, 그냥. 자, 엑셀 파일 생성해서 이거는 여기 저는 무조건 그냥 다운로드에 넣어요. 저장 안 할 거니까 저장하고 엑셀 파일을 열어야죠. 연 다음에 요거 지금 이 W 코드 있죠? 요런 것들은 제가 만든 거, 제가 위너 잡은 거라서 이렇게 곱하기 해놓은 거예요. 다 긁어요. 이렇게 안, 제가 왜 이렇게 긁었죠, 사장님들? 네, 첫 번째 읽고 컨트롤 시프트 아래 눌러서 전체를 복사합니다. 전체 복사한 다음에 어디로 가요? 전체 복사한 건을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우리 다팔자에서 그룹 이동시킬 거라고. 그러면 다팔자를 여셔서 상품 모아둔 거에 검색에 들어가서 요 W 코드들을 검색해서 지금 여기에는 다 없을 거예요, 사장님. 이거 제가 저번에 한다고 그냥 해놓기만 한 거라서 제 상품이 다 있진 않아서 이건 그냥 참고하세요. 이렇게 없을 가능성이 커요. 이건 다른 거라. 만약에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판매 이력 나온 게 있다. 자, 이건 그냥 지우고 이거 그때 제가 한 거라서. 자, 요게 만약에 판매 그 W 코드 나왔어요. 그러면 그룹 이동 누르고 이건 제 계정이 아닙니다. 참고하세요.
이렇게 넘기시면 그룹 판매 이력이 생겨요. 그러면 나중에 사장님들이, 저는 보통 이렇게 하나로 묶어놔요. 왜냐면 이 생성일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나눠놓을 필요 없거든요. 자주 순환하니까. 그리고 생성일을 클릭 클릭 바꿔서 삭제를 해주는 거죠. 예전 거를. 판매 이력 뺐으니까. 이렇게 하실 때도 샵마인을 활용하세요. 네. 자, 그리고 또 그 다음 거 넘어갈게요. 그 다음 거는 CS 메모 관리. CS 메모 들어온 것들도 다 체크해서 처리 완료하실 수 있고요. 긴급문의 관리 또한 들어온 것들 수집해서 이렇게 있으면 답변 내용 누시고, 이렇게 답변 내용 누시고 꼭 9월 2일까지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러시네요. 네, 장담할 수는 없는데 확인은 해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답변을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답변 전송. 이렇게 하시면, 이 답변 전송을 하시면 마켓에도 반영이 되십니다. 이렇게 CS 메모 관리, 긴급문의 관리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미답변만 해서 보통 수집하시는데 꼭 사장님들이 처리 완료된 거 확인하셔야 될 땐 처리 완료 이렇게 수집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사장님들이 잘 안 쓰시는 기능 중에 하나지만 필요하고 좋은 기능이 있죠. 상품 관리를 클릭해보면 여기 상품 목록이 있습니다. 상품 관리에 상품 목록이라고 있거든요. 요게 내 쇼핑몰에 있는 모든 상품을 조회하고 관리할 수 있는 탭이에요. 자, 만약에 상품 등록일을, 자, 이렇게도 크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품 등록일로 보실 수도 있고 상품 판매 종료일로 해서 다운받을 일은 별로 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장님들이 내 마켓 나만의 쿠팡에 내가 요때부터 이때 등록한 모든 상품을 수집하실 수 있죠. 보통은 저희들이 순환을 하기 때문에 올해 하면은 모든 상품이 수집이 될 거예요. 그쵸? 이렇게 수집해서 어떻게 쓰시냐? 판나 이런 것들은 다팔자로 등록을 하시는 사장님들이라면 다팔자가 품단종을 다 해줘요. 그러면 건드릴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멸치 쇼핑 혹은 이렇게 다팔자가 지원하지 않는 쇼핑 마켓들 있잖아요. 이런 데서 내가 하고 있는 모든 판매 중인 상품을 수집해서 종을 할 수도 있겠죠. 네, 품단종이 됐는지 체크하실 수도 있어요. 수집해서 다운받으면 W코드 확인되시거든요. 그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쿠팡이에요. 쿠팡으로 해서 판매 중인 상품을 하는데 엑셀 파일을 다운을 받을 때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그냥 이거 수집해서 다운받게 되면요. 기본적인 상품명, 그러니까 상품 코드, 등록 상품 코드, 그리고 W 코드 이런 건 나오지만 옵션 코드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쿠팡 옵션 코드를 다운받아야 될 수도 있잖아요. 사장님들이 옵션 아이디를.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신규 주문 들어가면 엑셀 양식 설정 있죠. 엑셀 양식 설정에 들어가서 쿠팡을 하나 만들면 돼요. 이거 그냥 간단해요. 엑셀 양식 추가 하나 눌러요, 그냥. 그리고 쿠팡 뭐 옵션 아이디였죠? 아까 옵션 아이디라고 쳐요. 그리고 사장님들은 여기서 column 값을 찾아서 그냥 내가 만드는 거예요, 하나. 근데 이거 뭐 W 코드도 있어야 돼. 그럼 W 코드도 넣으면 돼요. 여기서 사장님들이 찾아서 만들면 돼요. 그냥 잠깐만, 옵션 아이디가 아마 뒤쪽에 있을 거예요. 쿠팡 옵션 아이디 여기네. 쿠팡 옵션 아이디를 하나는 A는 쿠팡 옵션 아이디가 나오게끔 하고, 예, 그러면 되죠. 얘는 쿠팡 옵션 아이디 쓰시면 돼요. 예. 그리고 두 번째 거에는 옵션 아이디만 알면 안 되고 나는 그 W 코드도 알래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내 기호에 맞게 판매자 상품 코드. 예. 그래서 여기다가 또 바꿔놓으셔도 돼요. 안 바꿔놔도 되고 사장님들 편하실 대로. 판매자 코드라고 해놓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저장 하나 할까요? 그러면 여기 생겼어요. 쿠팡 옵션 아이디 양식. 그러면 사장님들은 만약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데서 네, 쇼핑몰 계정 관리에서 아니네 여기 상품 목록에서 다 수집했어요. 엑셀 파일 생성할 때 아까 그 나는 쿠팡 옵션 아이디가 필요하니까 그거 다운받으면 되죠. 이렇게 사장님이 필요한 것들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뭐가 좋을까요? 그러면 정산도 다운받을 수 있죠. 한꺼번에. 그쵸? 그러니까 이 상품 목록 활용하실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정산 같은 경우는 통합주문관리에서 여기서 다 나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장님. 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여기 다운받아서 보셔도 되고 다운받아 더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샵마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 기능, 우리가 자주 쓰는 기능도 있지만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주문 관련된 모든 기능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고요. 샵마인은 사실은 잘 쓰는 사장님들이 저희보다 더 잘 아시겠죠. 네, 왜냐면 그렇잖아요. 사장님들이 저희보다 더 잘 아세요. 샵마인을 딱 다운받을 때 나왔던 요창에 보시면 여기 공지사항 있어요. 문의하기도 있고요. 공지사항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 전화번호들 있고요. 상담 전화번호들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유료회원 전용이라고 돼 유료회원이시니까 전화하셔도 되고요. 전화 잘 받아요, 샵마인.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29일날 롯데온 주문 수집이 오류가 발생했었나 봐요. 이런 것들이 떠요. 네. 그래서 확인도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기초 설정하는 법들, 상품 관리, 주문 관리하는 법들에 대한 것들도 다 자세하게 있단 말이에요. 솔루션을 사용하시면서 사장님이 사용하시는 솔루션, 돈 내고 쓰는 솔루션에 어떤 최신 기능이 있고 그리고 그 기능을 내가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돈 버는 길이니까 사장님들은 저희한테만 문의하시는 것보다도, 왜냐면 저희가 아주 많이 알진 않을 거 아니에요. 샵마인 담당자보다는. 그러니까 여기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샵마인 강의를 했고요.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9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